시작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상뉴스의 임현주.
보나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파주에서 통일, 평화, 이거 관련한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예술로 그런 활동을 하시는 조신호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좀 하실까요?
아, 저는 그 남북평화통일 문화예술위원회 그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 그 파주 대동리에서 살고 있는 작가, 화가 조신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대동이면 바람이
우!
아, 엄청 춥습니다.
어우 추워요. <laughs>
<laughs> 엄청 춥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완전히 찬바람 쌩쌩 하는데, 네네. 장독대 얼고
실내 온도가 3도입니다.
어이구.
아, 이게 보일러를 계속 틀어도,
그러니까 이게 그 오래된 집이고, 오래된 시골집이고, 그 일부가 조금 잘려져 나간 그런 상태예요. 집이 예전에.
예? 집이 잘라져.
<laughs> 작업실이
<laughs> 네.
아,
좀 잘려져 나가는 그런 상태여서 이게 그 칸막이 형식으로 왜 그 저런 거로 판넬로 하다 보니까 열이 다 밖으로 다 빠져나가.
판넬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영상 3도 그래가지고
어떡해. 그러면 그 작업을 못 하시는.
요즘 같은 경우 힘들죠.
아,
작업하기. 그래서 이불 속으로 자꾸 들어가고 <laughs> 책 보고 그 핑계로 책 보고 음악 듣고 유튜브 보고 <laughs> 그러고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파주에 온 지 벌써 올해 24년째예요. 24년째여서 그 대동리 그쪽에 굉장히 활성화된 동네이긴 한데 내가 많이 못 드려, 도움을 못 드려서 굉장히 죄송은 하죠. 근데 24년 살다 보니까 이제 원주민이 다 됐어요. 원주민이 다 됐고,
저보다 1년 일찍 오셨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또 먹고는 또 살아야 되고, 또 여기 금촌에서도 미술학원 했었고, 저쪽 봉일천에서도 했었고, 미술학원 하다가 또 학교도 몇 군데 그 저기 뭐야, 초등학교, 중학교, 그다음에 대학, 서영대학교 외래교수로도 한 5년 있었고, 뭐 이제 그렇게 해서 활동을 하면서 작업을 쭉 했죠. 근데 이제 여기 24년 됐는데 그 전부터 제가 그 서울중앙에 환경운동연합 그 회원이었었어요. 대의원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오면서 한 몇 년은 이제 나 살기 좀 바빴고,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내 작업도 작업이지만 여기 파주에 관련돼서 뭔가 좀 할 일이 있을 것 같다 해서 제일 눈에 띄는 게 DMZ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DMZ 환경 평화 통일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저기 사단법인 한국야생조류보호협회 파주지회를 만들었어요. 그게 벌써 한 14년 되는 것 같아요.
예? 야생 조류.
보호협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사단법인 그 저기 보호협회가 조류보호협회가 있고 야생조류보호협회가 있는데 두 군데가 있고 뭐 다른 또 여기 저 뭐야 문산 저쪽에 그 임진강 뭐죠 여기가
네.
임진각 생태 보존회.
생태보존회니 뭐 이런 뭐 있지만 사단법인으로는 이제 야생조류보호협회가 있고 조류보호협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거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후로 그 최재영 목사님을 만나면서 이제 한 벌써 한 10년 돼가는 것 같은데요. 근데 서로 이제 그 교류를 하면서
그러니까 평화통일 운동을 하시다가 최재영 목사님을 만나셨다 이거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 이제 관심,
저희가 오늘 조신호 작가를 모시게 된 거는 이제 파주의 작가이신 조신호 작가님이 이제 다음 뭐잖아. 예, 이 전시회를 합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해서 이제 이것도 알릴 겸 그다음에 작가님 이걸 봤는데 여기에 보니까 최재영 목사님이 이제 축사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 요새 텔레비전에 맨날 나오시는데 그 디올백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네.
옆에 인사비리 폭로.
그래서 이제 그 작가님 개인전도 그렇지만 또 최재영 목사님에 대해서도 지금 장안의 화제니까 한번 여쭤보자라고 해서 모신 거거든요. 그래서 최재영 목사님하고는 그래서 그때 10년 전에 알게 됐다는 얘기시죠?
이제 그 알기로는 한 10년은 넘은 것 같아요. 정확한 기억은 없는데 한 2013, 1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그분이 워낙 이 통일운동가로 활동을 많이 하시고 강연을 많이 다니세요. 그래서 강연도 몇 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인사는 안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알게 인사하면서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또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물론 페이스북은 잘 안 하시니까 거기서만 그렇게 이렇게 알다가 이제 인사를 하고 보니까 저보다 형님이어서 사적으로는 이제 형님하고 하지만은 이제 우리가 거의 다 공적으로 만나니까 목사님, 목사님 그렇게 불렀죠.
네네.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는 최재영 목사님이 그 비전 2020 그 저기 대표님을 갖고 계세요. 그 하고 계세요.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미국 시민권자인데, 근데 이제 4개 분과가 있는데 왜 그 문화예술은 없냐 해서 이제 내가 이제 이거 만듭시다 해가지고 그 그 최재영 목사님이 하고 이제 의견이 통합이 돼서 만들었죠. 그 우리 남북평화예술위원회를 만들려고 이제 했던 게 준비가 한 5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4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창립식하고 지금까지 한 게 이제 4년, 5년 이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10년이 넘는 그런 어떤 그 교류를 갖고 있죠.
아니 근데 비전 2020이 뭐죠? 2020년, 올해 2024년인데 2020년까지 뭐 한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비전 2020이 그 옛날에 한 10여 년 전에 더 오래됐을 거예요.
네.
그때는 이제 비전 2020이 이제 생겼었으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2020년도에는 통일을 하자.
네?
통일을 하자.
통일, 남북 통일을 하자.
남북 통일을 하자.
2020년도에, 아,
20년도에 통일을 하자라고 해서 비전 2020 그런 그 단체를 만든 거예요. 그 미국에서. 그쪽에 언론학자, 역사, 뭐 또 경제 이런 어떤 분들하고 그 재미 동포들이겠죠. 같이 이제 단체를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4개 위원회를 이제 만들었던 그런 상태였죠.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 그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잖아요. 아이들도 가르쳐야지, 또 그림도 그려야지, 또 독수리 먹이 이런 것도 줘야지, 어? 평화통일에서 또 전시 같은 것도 뭐 해야지. 좀 바쁘긴 하죠. 바쁘긴 한데 그만큼 또 시간을 좀 쪼개서 또 쉴 때는 좀 푹 쉬기도 하긴 하는데,
네. 네.
이제 작가님이 주신 책의 그 뒤에 프로필 보면 되게 오래전부터 평화 관련해서 환경 관련해서 이제 전시도 계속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이런 쭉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건가라는 좀 궁금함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여전히 핫하신 분과 함께 하시니까 어떤 앞으로의 비전도 사실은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지속돼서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아, 그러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지금 이제 우리는 계속 그, 물론 홍보를 많이 하긴 해요. 하는데, 그 언론에서 다루는 게 우리 이런 것을 잘 안 다뤄. 그냥 요즘 핫한 거, 뭐, 그 명품백, 뭐 이런 것만 그 저기 언론에서 다루지, 우리 옆에 내가 저 언론 그 저 인터뷰도 하고 있지만, 언론 그 저 담당하시는 분들 반성도 좀 해야 됩니다.
맞아. 핫한 것만 다루니까.
<laughs> 이게 <laughs> 그 저기 최재영 목사님이 지금 그분은 원래 강의하고 이 집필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아, 강의 집필.
파주에도 강의 두 번인가 와서 오셨어. 저쪽에 뭐, 거긴가 봐.
아, 저기 순복음교회? 네,
거기도 강의도 한번 오셨었고요. 강연하러.
어,
그때 저도 같이 제가 옆에 그 저기 있었는데 모셨었는데 보디가드로. <laughs> <laughs> 그랬는데 이제 전국적으로 강연을 열심히 하시고 책을 쓰세요. 언론에서 명품백 하니까 명품백만 지금 나오지 뭐 그분의 평화통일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안 나오잖아요.
그런 거는 전혀 얘기 안 나오죠.
근데 뭐 그 북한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무슨 뭐 간첩 아니냐 이상한 소리나 있었고 원래 한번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보안법에 그 문제가 돼서. 근데 다 무혐의 났거든요. 예, 무혐의 났기 때문에 그분은 여기에서 원래 이제 고향이 양평인데 군 생활도 여기서 다 병장 생활 다 하고 또 예비군 민방위까지 다 마치고 이민 가고 그런 분이에요.
예.
그분은
그러셨다고
네네.
정말
하시더라고요.
애국자죠. 언론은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목사님도 아마 얘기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이게 이제
잘리고?
우리들이 이제 그렇죠. 근데 제가 또 얘기하면은 얘기는 제가 할 수 있죠. 이렇게 가까이서 이제 보고 하니까 이분이 이제 전국으로 강연을 다니면서 좌쪽이든 우쪽이든 뭐 다 이렇게 강연을 다 나가거든요.
네. 네네.
평화통일은 한쪽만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네.
양쪽이 좌우가 다 돼야 새처럼 잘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윤석열하고 <laughs> 이제 이분 대통령하고 이제 여사가 하도 잘못을 하니까 보수 측에서도 불만이 많은가 봐요. 그래가지고 전화번호 가르쳐주면서 이런 얘기 좀 해달라, 이런 얘기 해달라 해서 전화번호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다가 아니, 고향도 갔고 양평이 그쪽 김건희 저기도 이제 고향이거든요. 고향도 갔고 아버지 때부터 이렇게 좀 아시는 분들이었나 봐. 왜 그랬냐면은 양평에 약국을 하셨었나 봐. 약국을 했었는데 김건희 쪽에서 약국을 했는데 그러면은 시골에 약국하면 거의 하나밖에 없을 텐데 다 웬만하면 다 알잖아요.
맞아. 그쵸.
그래도 시골에서 그 정도면 뭐 많이 아는 거지. 이제 그 인연으로 김건희 여사와 이제 몇 번 접촉을 하게 되고 카톡으로 이렇게 많이 대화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
카톡으로.
아, 목사님과 여사님이 카톡으로.
카톡으로. 예.
메신저,
제가 본 그 내용은 보진 않았지만 목사님이 저한테 말씀을 그렇게 해주셨어요.
메신저라고 수정하셔야 돼요.
카톡으로 엄청 많은 대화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선물 간단한 것도 아니던데 뭐 50만 원 넘는
메신저.
네네네. 여러 가지.
술부터 향수니 뭐 이게 간단한 건 아닌데 그런 것도 이렇게 주고 그랬었나 봐요. 근데 이제 조금 저거 한 것은 뭐 신경도 안 쓰다가 뭐 디올백 이거 하니까는 뭐 네 언제 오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건이 터지게 된 거죠.
아, 그러면은 백을 선물하겠다는 걸 미리 알려서 간 거예요?
그렇게 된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기사에 보면은 이제 공개, 이게 사진을 보여주고 나니까 이제 날짜가 잡혔더라라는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앞에
전 몰랐어요. 오호.
네.
표지가 너무 의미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요즘 시대가 사실 조금 험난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보면서, 그러니까, 아, 진짜 <laughs> 생각을 조금, 아, 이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표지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구나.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봉황을 기다리며, 태평성대를 기다리며. 아, 네.
그 누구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laughs> 근데 워낙 우리가 힘들게 지금 살아가고 있으니까 어떤 경제적인 거라든가 정치적인 거라든가 사회적 전반적으로 진짜 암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분 봉황이 빨리 오셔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근데 아시는 분들은 또 다 아시네.
전시회에 가면 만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왜냐하면 미리 한번 보고 있으면 또 어디선가 딱 나타나면 금방 찾을 수 있을 테니까.
맞아요. 네, 그분,
두 분이 뭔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다 통하고 나만 뭔가 모르고 막 그런, 네.
아, 그렇지 않아요. 전시는 언제부터 하시는 건가요?
이번 달 말일날하고요. 그러니까 31일부터 1월 31일부터 2월 12일까지예요.
네. 1월 31일부터.
그래서 2주 동안 하는데 관람객들이 좀 많이들 좀 오시라고 2월 3일 날 토요일 날 오후 4시에 오픈을 할 거예요.
그 앞에 미리 이제, 네, 전시는
예. 예, 전시 다
시작은
하지만, 네.
해놓고, 시작을 해놓고, 예.
하고, 토요일 날 오픈식을 한다 이거죠?
예, 예.
아, 그러면 장소는 어디서?
근데, 인사동 마루 아트센터인데요. 거기가 1층 1관 오픈 때, 4시 오픈 때 축하 공연으로 탈북 가수가 와서 공연도 해요. 이경 씨라고, 젊은 친구인데 지금 공부도 하면서 기타하고 아코디언 이런 걸 참 잘하시더라고.
아니, 말씀하세요.
아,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파주에 내가 나름 열심히 하긴 하는데 홍보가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이런 큰 인터뷰를 안 해서 그러는지 사람들이 잘 몰라. 내가 정말 그런 어떤 정말 알차고 말이야. 전시도 해야지, 공연도 하지,
아, 네.
또 깔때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지난번에 이제 우연히 뭘 하다가 이제 보게 됐는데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느끼는 이제 그 특징으로 이제 얘기하는 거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만나면 뭐 먹을까? 어디 갈까? 주로 먹고 차 마시고 이런 데를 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외국에서는 먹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전시 갈까? 어느 박물관 갈까? 어디 구경 갈까?
아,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식당 얘기, 밥 얘기만 주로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런 이제 생활 속에 예술이 들어가 있어서 전시하고 공연 보고 그다음에는 연극 보고 이런 것들이 너무 일상화되어 있나 봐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차이가 엄청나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 1인당 소득이 이제 연 3만 불 시대가 됐으니까 우리도 이제 먹는 거 뭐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이런 전시도 찾아가고 공연도 보고 그다음에 신년 음악회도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이렇게 우리의 발걸음을 이렇게 문화예술 쪽으로 이제 돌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니, 이미 그랬어야 되는데 사실 못한 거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그럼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가 그런 것, 뭐 사회적인 것도 뭐 다 포함이 되겠지만 역사적으로 이제 전쟁이라든가 막 어렵게 살다 보니까 먹고 사는데 급급해가지고 계속 그러고 그 어떤 그 이 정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또 그냥 독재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너무 주눅들게 살고 막 해서 좀 불쌍한 민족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수준을 좀 업그레이드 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야 문화예술인들이 조금 여유 있게 살고 그러거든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걸 뭐 간혹 가끔 가다가 자살한 그 예술가들 이렇게 뉴스 나오고 그러잖아요.
작가님 전시회 잘 되시고요. 저희도 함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즐겁게 뭐 전 이런 인터뷰라고 해서 이렇게 그 파격적인 인터뷰는 아닐 줄 알았는데 일단 재밌게 인터뷰를 했고요. 물론 여기 파주에서 신문사 파주에서도 잘 돼야 되고 또 저 개인전 좀 잘 좀 돼서 저도 조금 여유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보다 이제 더 이렇게 변할 것은 정치 쪽, 뭐 경제는 뭐 둘째 치고라도 정치 쪽이 조금 깨어나야 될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그림도 좀 보시고 저하고 대화도 좀 나누시고 최재영 목사님도 보시고 공연도 좀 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인사동에서 봬요.
네.
<laughs>